저는 일단은 그 첫 번째 입사 조건은요. 저는 입사 조건 중에서 저랑 대화를 하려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을 거쳐라.
음.
회사에서.
네.
1년은
1년이 지나지 않는 자하고는 얘기를 하지 않겠다.
네. 음.
그러니까 1년이라는 기준이 뭐냐면 춘하추동도 있지만 동고동락도 있어요.
음.
뭐 사장님
365일을
네네.
입장에서는 동고동락이라고 해야지 직원 입장에서는 동고동고일 수도 있잖아요.
예, 동고동고.
네네.
예.
네.
동고동고 고생만 한다는 얘기죠.
<laughs> 그렇죠.
거의 회사에 붙어서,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동고동고가 된 거예요.
네.
네.
동고동락이. 그래서 이제 저 입장에서 춘하추동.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이 짜장면도 시킬 줄 모르는 애하고는 일을 하지 않겠다.
네.
음.
자기 밥을 못 챙기는 자는 일하지 않겠다. 처음에 직원이 입사를 하면 휴지가 어디 있어요? 화장실은 어디예요? 컵은 어디 있어요? 커피는 어디 있어요? 막 물어봐요.
그냥 알아서 해야
네네.
근데 딱 입사를 했는데 지가 알아서 짜장면 딱 시켜 먹고 지가 커피 딱 타 먹고
된다. 네. 네.
네.
네.
이러내면 저는 무조건 인정을 해요, 일단.
네.
이야, 네.
야, 짜장면 시켜봐 그랬는데 예, 전화번호 몇 번이죠?
네.
자식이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네.
네.
그래서 저는 짜장면 시킬 줄 모르는 직원은 빨리 퇴사한다. 그런 얘기를
네.
아,
해요.
어.
네. 아, 되게 명확하시네요.
예.
네.
되게 세 번째가 뭐냐면 휴지를 두 칸 쓰는 애하고는 일 안 한다.
네.
네?
휴지를 두 칸 자르는 애하고는 일하지 않겠다.
어.
그 휴지를 하면요, 이 제가 여직원들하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뭐 화장실에 가도 입술을 닦아도 여기 물이 조금 떨어졌거든요.
네네.
손 가지고 이렇게 닦아도 돼요.
네.
근데 휴지를 딱 닦는 거예요.
예.
그 내가 이렇게 너 몇 번 감았는 줄 알아? 하고 내가 펴봤어.
어. 예.
이렇게 펴봤더니 뭐 한 어떤 애는 뭐 3m,
일명.
네.
어떤 애는 뭐 1.5m, 1m 이하짜리가 없는 거야.
네, 네, 네.
네.
그래갖고 내가 야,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제가 그때서부터 회사의 그 룰을 하나 정했습니다.
음.
뭐든지 휴지를 한 칸으로부터 시작하고 필요하면 두 칸, 세 칸. 그 다음에 화장실에 가서 마음껏 써라.
아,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했는데 직원이 입사하게 되면 휴지를 이렇게 가면 눈물을 쏙 빼게끔 야단칩니다. 그러니까 휴지 한 칸을 자를 수 있는 전략 정신,
어,
음.
회사의 주인 정신을 가진 자,
절약 정신.
음.
음,
이게 이제 저는 마스터 기질이라는데 이 마스터의 기질을 가진 자가 되는 건 휴지 한 칸으로부터 시작한다.
음,
네.
음, 네.
그래서 다른 걸 난 아끼라고 얘기하지 않겠다. 에어컨, 전기 아끼라고 하지 않겠다. 단 휴지 한 칸을 자를 수 있는 그런 기억만 가지고 있으면 니는 사장이 될 수 있다.
음. 음. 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화장실에 휴지가 바닥에 떨어졌을 때 봤을 때 주워서 화장실에다 넣는 사람,
음, 네네.
음.
그 사람이 두 번째 사장이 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네네.
음,
보고 지나치는 사람은 영원한 사원.
음.
어, 네.
땅에서 줍고 넣는 사람은 두 번째 사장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럼 거기 CCTV 놓고 이렇게 사장을 가립니까?
아니요. 그거는요.
<laughs>
평상시에서 금방 나옵니다.
음.
예.
그럼 이건 어떻습니까? 그런 절약 정신이나 이런 건 없는데, 아, 성과가 아주 놀라워.
예. 예.
그리고 어떤 사원은 또, 아, 성과는 바로 보이지 않지만 그 말씀하신 요건 다 해당되는 거죠.
예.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조직이 되게 영세하거나 구멍가게일 때는 한 사람의 성과가 되게 빛나요.
네.
음,
근데 이제 조직이 체계화가 되고 되면은 분업화가 딱 되기 때문에 한 사람의 성과는 결코 중요치가 않고 여러 가지 어떤 독불장군 없듯이 협력 체제가 잘 돼야 되거든요.
네. 네네.
네.
물건 파는 사람은 전화 받아주는 사람, 전화 받아주는 사람은 물건 팔아주는 사람, 물건 팔아주는 사람은 영업 뛰는 사람, 영업 뛰는 사람은 물건 배달해주는 사람,
네. 네네.
음.
음,
모두의 역할이 조화롭게 돼서 매출이 오르거든요.
네.
훌륭한 사장은 각 부서의 역할론을 잘 설명을 해서 너만의 능력이 아니라 조화의 능력이라는 걸 강조해야 됩니다.
음, 음,
음.
네.
근데 영세할 때는요, 얘가 너무 소중하고 얘가 없으면 빠져나갑니다. 왜냐하면 대체 인원을 뽑을 수가 없어요.
네네.
그렇죠.
한 사람이 중요한데 대기업에 가면 대체 인원이 줄을 서 있습니다.
네.
너 나가도 많아.
음.
음,
근데 우리 같은 중소기업은 얘가 나가면 다 나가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얘가 꼬라지를 떨면 급여를 올려주거나,
음, 음.
음.
대표적인 얘가 이제 그 요리의 뭐 요리사 있잖아요.
예.
예.
셰프?
예, 셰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웃기는 말로 앞집에서 중국집에 같이 있으면 5만 원 더 준다, 여기로 갔다, 5만 원 더 여기로 갔다가 <laughs> 점심은 여기 갔다 여기 갔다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사람들이.
네. 네.
음식 가격에 따라서 우리도 그러잖아요. 여기 4,500원 받는다 그러면 5,000원 받 4,500원 갔다가
음.
음,
싼 데 쫓아가는 것처럼 월급을 받고 다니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어요. 5만 원 더 준다, 10만 원 더 준다 그러면 옮겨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사장 입장에서는 그때마다 월급을 계속 올려줄 수가 없어요.
음,
네.
그래서 저는 항상 직원들한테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인센티브를 얘기하기 전에 세 가지, 직장 다니는 세 가지 이유 중에서 이 세 가지가 맞으면 다녀라.
네.
첫 번째, 꿈이 없는 회사 다니지 마라.
음.
음, 음,
비전이 없는 회사 다니지 마라.
네네.
두 번째, 사람이 안 좋은 회사 다니지 마라.
음. 음.
음,
세 번째, 돈 많이 주지 않는 회사 다니지 마라.
네.
음.
음.
야, 예.
돈 많이 주지 않는 회사?
음.
네.
야, 돈도 많이 안 줘.
음.
사람도 안 좋아. 꿈도 없어.
음.
그게 왜 다니냐?
네네.
그런 회사 우리나라에 몇 개 있습니까? 세이펜 말고.
그러니까 그 중에서 셋 중에 한 개만 있어도 다녀라.
아, 네.
<laughs> 네.
돈은 적게 주는데 사장이 좋아.
네. 아.
다닐만 하지 않냐.
음,
예.
네.
그렇죠.
사장도 나쁘고 돈도 안 좋아. 근데 꿈이 있어.
예.
다닐만 하지 않냐. 너가 기술을 배운다 싶으면.
네, 네.
네.
<laughs>
근데 꿈도 없고 사장도 나빠. 돈 많이 주면 다닐만 하지 않냐.
맞아요.
근데 돈도 없고 꿈도 없어. 사장 좀, 저는 셋 중에 하나면 된다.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내가 좋으니까 좀 다녀라.
예.
<laughs> 그 저희 회사 직원들은 학력도 그다음에 그 이력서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 직원의 학력과 이 직원의 가정과 주소를 전혀 몰라요.
아,
음.
저는 사람 눈 보고 뽑고 사람의 말투를 듣고 뽑습니다.
어,
요 최근에 제가 이제 경영 일선에서 좀 뒤로 물러나면서 현장에서 이제 알바를 뽑을 땐 다 이력서 보고 직원들이 뽑는데 저의 면담은 이력서를 안 들고 옵니다.
네. 음.
네.
음.
이력서에 현혹되고 싶지가 않고
음.
음,
이력서에 전 사람의 말을 들으면 사람에게는 참 그 열정의 힘이 있어요. 무조건 하겠다라는 거, 그 무조건 열심히 하겠다라는
네.
음.
말을 하는 사람도 있고 따지는 사람도 있고, 첫 입사하자마자 여기 월급 얼마예요? 근무 시간 얼마예요?
음.
뭐 이렇게 묻는 사람도 있고, 여기 노동법 4대 보험 돼요?
네네.
<laughs> 그러니까 이 회사의 꿈이 뭔지 뭐가 뭔지 모르고 이래요. 근데
네.
네.
직원들에 대한 인재 개발은 아까 전에도 말했던 동고동고입니다, 진짜.
음.
같이 고생하고 같이 고생하고 같이 먹고 같이 하는 그런 게 인재인데 제가 생각하는 인재는 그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같이 밥 먹고 같이 먹고 자고 하면서 직원들의 인재상은 뭐 이런 얘기하면 되게 이상적인 회사죠. 배신하지 않는 거?
아,
음.
예, 저는 의리 있는 사람이 최고의 인재라고 생각해요.
네.
야.
음, 음,
예, 의리 있는 직원. 그리고 직원이 나간다고 얘기하지 않는 이상 버리지 않는 사장.
음,
네.
그것도 저의 인재상이고.
네.
그래서 저는 직원들한테 얘기하는 거는 지식은 한낱 종이에 불과하지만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열정과 여러분이 나와 같이 이 회사를 성장시키려고 하는 꿈은 여러분을 최고로 인재로 만들어줄 거고 나를 최고로 만들어줄 거다.
음, 네. 네.
모 회사, 모 기업의 그룹에 그 사람을 최고의 사람으로 만들어준 5만 명의 식구가 있다. 뭐 제가 S전자지 않습니까?
네.
S, 예, S잖아요.
<laughs> 네.
예.
아, S전자?
그렇죠.
예, 예.
<laughs> 세이펜전자, S전자지.
예.
예, 제가 S전자거든요. 근데 그 똑같은 S전자인데, 예, 세이펜 S전자인데 그 S전자하고 또 다른 S전자가 있어요.
네. 음,
네.
그 사람이 최고의 그 이제 위치에 오르기까지는 수십만 명의 직원들이 허리를 구부렸기 때문에 그 사람이 최고의 대우를 받는 거거든요.
네네.
아닌가요?
음, 네네.
맞잖아요. 전 직원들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서비스를 잘하고 철저하게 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쓴 거예요.
음, 음, 네네.
근데 일각에서는 그 사람이 월급만 해주고 잘했기 때문에 됐다고 저는 생각 안 하거든요.
음,
그분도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거라고 봐요.
음,
전 직원들이 하루도 쉴 새 없이 인사를 한 그 인사의 서비스가 그 사람을 만든 것듯이 저는
음, 네.
네.
직원들한테 최고의 인재는 고객한테 가는 고객 만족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사람. 지식이 아니거든요.
음,
그냥 고마워하고 저 사람 때문에 내가 먹고 살았구나.
네.
저 고객이 사줬기 때문에 내가 살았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고객 만족주의.
음, 음, 음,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
어.
네.
이런 뭐 마인드가 저희 회사의 인재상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네.